자, 탁배기 막걸리 한잔 갑니다. 막걸리 오늘 눈이 왔습니다. 아, 눈이 왔댄다. 비가 왔습니다. 다행히 난 자고 있어서 비가 오는 거 못 봤어. 자, 부추전 갑니다. 부추전. 부추앤서. 와우. 이런, 이런 정도로 들어가줘야, 네? 부추가 이 정도의 함량은 가져야 이게 부추전이지. 다른 거 다 밀가루장. 와, 찢었다. 음, 당근이죠? 응, 내 당근, 캐롯, 캐롯. 아, 나 젓가락 되게 못하네. 포크 써야겠다. 포크 댄스 추면서. 야, 탁배기 막걸리. 아, 근데 막걸리가 좀 비싼 거 빼고는 다 아스파탐이 들어서 자주 드시지 마세요. 음. 아! 음. 재료는 항상 반죽보다 많이 해야 된다. 그게 키포인트. <coughs> 야채 있는 거 막 다 때려 넣어도 돼요. 뭐 호박 있으면 호박도 넣고, 나는 양파도 넣고 당근도 넣고 청양고추 넣고. 음. 아. 아. 긴팔 입고 있죠. 아, 괜히 입었네. 더워 죽겠네. 과잉, 과잉 거식이 있나봐. 와, 진짜 이 정도는, 이 정도의 함량은 가져야 부추전입니다. 부추. 부추 핸서. 음. 와, 이렇게 양념장에 찍어 먹으면. 음. 제 옛날 영상을 보시면 삼겹살처럼 구우면서 먹는 거 있거든요. 아, 그게 이제 제일 맛있긴 한데 비싸잖아요, 요새. 도시가스보다 부탄가스보단 도시가스가 싸거든. 도시가스가 싫으신 분들은 어디 시골가스로 쓰세요. 음. 아, 따. 막 걸려버리죠. 와, 이게. 음.
여기 부추 있네. 오이. 오이도로 가세요. 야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와, 또. 음. 음, 음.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? 그래도 부추는 부추. 메인 부추? 보세요. 함량이 어느 정도냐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이 정도 돼요. 이 정도. 응? 삼분의 이 정도는 꽉 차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부추전이지. 잘 많이 해주시, 잘 해주시는 데는 잘 해줘요. 저야 뭐 대충 하는 거고. 부추가 좀 쌉니다. 한 달에 한 천 원 되면 살걸요? 천 원? 천 원 근처? 이 당근은 연약의 시야가 알록달록 색감을 보존하기 위해서. 아. <coughs> 음. 음, 아. 솔직히 고민했습니다. 김치전이냐 부추전이냐. 근데 부추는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김치야 뭐 이왕 신 거 팍팍 쉬라고 하고 묵은지 되는 거지 뭐. 뭘 묵은지 모르겠지만 무, 묵은지 찌진지 빠진지 이렇게 되는 건가요? 아. 음. 이런 거는 레시피 안 보고 합니다. 반죽은 내 스타일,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. 당근이죠?
와, 부추 없으면 아무거나 막 넣고요. 이렇게는 정말 감자 갈아서 감자전 해도 되고, 가는 건 못하겠더라. 그래서 감자 가는 게 힘들어서 요새는 감자채전이 또 유행이더만. 전국체전도 아니고 감자채전. 네. 하지만 아우, 채 썰기 졸라 귀찮아. 감자전 만들려면 와, 죽었다. 얼마큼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. 아, 진짜. 음, 이 정도면 뭐 노말은 됩니다. 노말. 노말의 반대말은 뭔지 아세요? yes말이라고요. 막 말이 막 yes만 하고 댕겨요. Yes, yes, yes. 내 꿈은 축구왕 세계에서 제일 가는 스트라이커. 이거 뭔지 모르시죠? 말한데. 아, 만화보다 뭐 천화도 있고 일화도 있고. 음, 어, 자연의 맛. 저는 아직 이 영상을 봤으면 이미 부추를 사러 갔더거나 그러갔죠?